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 오늘 제가 한 분 사주를 드릴 건데 이분의 전체적인 운기 그리고 이분이 좀 어떤 분인지 느껴지시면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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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자 김씨입니다.
자, 우리 김씨는 다 안땅원 기주님. 다 이렇게 할머니가 볼 적에는 우리 다 이렇게 김씨 기준은 직업을 놓고 봤을 때는 집에서 놀고 살림만 하는 여자 절대 안 돼요. 어, 다 이렇게 무늬는 여자라도 남자 같은 사주거든.
음,
사람도 많이 끌고 다녀야 되고 사람들 앞에 많이 나서야 되고 어, 활동하는 사람이어야 돼요. 나이가 적은 나이는 아니지만 앞으로도 다 외국도 나가 살아야 된다.
음,
어? 이 사람 사주는 음, 외국도 잠시 잠깐 나가서 내가 뭔가를 얻어오는 사주. 어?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를 가면서 내가 뭔가 내가 노력해서 얻어내고 사주 자체는 나쁘지 않습니다. 어, 이 사람의 사주는 전문적인 직업을 가져야 돼요.
음,
변호사나 어? 의사나 교수 이런 쪽인데, 그런데 이 사람은 의사, 만약에 이 사람이 의사라면 안 돼요.
음.
의사를 하면 사건 사고가 생길 겁니다.
네, 어, 왜요?
이 사람 사주에 살이 있기 때문에 의료사고가 크게 난다든지. 그래서 의사의 직업은 전문, 사주에는 있으나 의사의 직업은 비켜가야 돼요. 그래서 의사를 선택하면 이 사람은 끝까지 의사 못합니다.
음,
어? 어, 일단 제 점사는 그래요. 그러면 변호사나 교수나, 음, 어?
음, 네.
어, 법공부를 해서 뭐 판검사가 되는 거, 근데 그거는 좀 아닌 것 같고, 변호사가 됐든 교수가 됐든 이 사람 직업은 확연하다. 어, 남들을 내 머리에 있는 걸 나누거나 가르치거나 키워내거나 아니면 누구를 위해서 내가 변호를 하거나.
음,
이 사람은 내가 일인자인 것도 좋지만 누구를 또 이렇게 밀어, 밀어주는 그런 게 또 그런 걸 또 좋아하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건 맞는 사주인데, 문제는, 응? 이 사람은요, 남편이 없어야 돼요.
어,
남편이 없어야 됩니다. 어, 이 사람은 일부 종사 힘들고 이부 종사, 삼부 종사를 해도, 얘기해도 돼요?
네, 막 나오시는 대로.
자식을 낳고 한궁에 남편하고 살 수 없어요.
어.
그래서 이 사람의 사주는 남편자를 밀어내기 때문에 이분은 이혼이든 사별이든, 음, 한 번 결혼하든 두 번 결혼하든 어, 세 번 결혼을 하든 남편은 남편의 수가 단명수예요.
어머머.
이혼수도 아니고 솔직히 말하면 단명수예요. 응?
아, 이게 나오네요.
어, 단명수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병으로 죽든 사고로 죽든 아니면 내 목숨을 내가 끊든, 이 사람이 한 남편하고 부부로 알콩달콩 만 십 년을 못 넘겨요. 세상 없어도. 그러면 그거를 떼우는, 우리가 왜 사주땜이라 그러잖아요.
부부가 떨어져서 예를 들어서 무슨 어, 이 여자가 외국에 나가 있다, 남자가 외국을 나가 있다, 이렇게 떨어져 사는 응?
네.
그런 부부들 있잖아.
음, 네.
그렇게 해서 좀 땜을 해서 이어질 수는 있으나 그것도 한계는 있다. 그러니까 단명수가 있기 때문에 남편이 없어야 되거든요.
음,
어, 예, 없, 없, 없다고?
없습니다. 네, 없어요.
어. 혼자 살아?
네, 네.
혼자 살아? 혼자 사셔야 돼요, 이분은. 어, 이분은 혼자 살아야 돼요.
이분이 밀어내는 거예요, 그렇게?
이 사람의 사주 안에 그런 게 좀 있어요.
아,
어, 그러니까 내가 또 만나는 인연이 또 그런 또 단명인 사람을 만나서 그런지 모르지만 제 점사로는 두 번을 가든 세 번을 가든 그래서 한궁에 호적 올리고 어, 너는 내 거야 나는 너 거야 라고 살기는 쉽지 않다.
어,
음, 만약에 이분이 어, 재혼 안 하시는 게 좋을 거예요.
음,
재혼을 하셔도 어, 그럴 수 있어요. 음, 이 사람 사주 자체가 어, 뭐, 뭐 똑똑하고 성깔 있어요.
어, 네,
보통 아닙니다. 뭐 먹을 거, 먹을 거 입을 거는 다 준비가 돼 있는 사람인데, 응?
음,
이 사람이 작년 후반 올 초 많이 바쁘거든요.
네,
작년에 무엇인가 내가 뭐 감투를 쓰든 뭐 이동을 하던 아니면 뭐 교수에서 뭔가 한, 하나 더 진급을 해서 확장이 되던 이런 작년에 이런 조 이런 내가 경사수도 좀 있어라 하는 운이에요, 운 자체는.
음, 음,
그런데 올해 오월 달부터 구설수 망신수 들어옵니다.
네,
음력 오월이에요.
음,
어, 구설수 망신수가 들어와서 내가 무언가에 내가 가던 길을 멈추든지 십이수까지 자꾸 들어오거든요.
네,
어? 그렇기 때문에 오월부터 팔월까지 조심해야 돼요. 음력.
음,
쉽게 할머니 말했으면 나대지 마라.
음,
이, 어? 오해하지 말고. 어? 음, 조금 내가 나서고 싶은 것도 조금 덜 나서야 되고, 어? 어 행동거지 좀 조심해야 되고. 어?
음,
옛날 같았으면 이, 아니야, 그 말은 하면 욕먹어. 아니야. 그런데 피디야,
네,
이 집이 어, 만 삼 년 안 넘었어요. 뭐 주토상 아닌 초상?
음, 네,
상문이 아직도 들어있거든. 음, 상문이 들어있어요.
어,
어, 아직도. 그래서 어, 두세 명이 삼 년 안에 돌아가신 분이 있을 거예요.
네, 네, 네,
어? 근데 험하게 간 사람들이 좀 있다, 이 집이. 어, 살 때는 그래도 어, 꽤나 방귀나 끼고 살았는데 가는 길은 좀 험하다.
어, 음,
어? 어. 음. 아까 남편분이 좀 안 좋게 가셨다 그랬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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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어? 어. 그럼 그분 자살하셨어요? 그치?
네, 네.
근데 그분 말고 또 있어.
자살하신 분이 또 있어요, 집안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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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있어요.
어머,
음, 삼 년 안짝에 또 있을 거예요. 음, 어, 남자로 보이거든?
네.
그래서 이 여자분이 삼 년 잘 넘겨야 돼요. 삼 년, 삼 년, 그러니까, 아니, 내가 볼 때 만 삼 년이 안 된 것 같아요.
앞으로 삼 년? 음, 네네.
그분이 돌아가신 지가. 그분, 어, 그렇게 내 목숨 내가 끄는 그분이 한이 많다. 원이 많다. 응? 뭐 이분한테 원이 많다라는 게 아니라 그분 자체가 어, 한이 많다, 원이 많다.
음, 음,
한순간에 훅 생각해서 그렇게 내가 볼 때 내 목숨 내가 끄는 게 아니라 많은 생각을 하고 마음의 준비를 하고 그리고 길을 떠난 것 같거든.
음,
그래서 그분이 어쨌든 저승까지 편하게 가시고 모든 원을 풀고 그 만 삼 년이 될 때까지 이, 이분이, 응? 어, 내가 볼 때 남은 아닌 것 같아. 어? 남이면 이렇게까지는 안 들어오거든요.
어,
어, 저 유, 지금 유월 달이잖아, 음력으로.
네.
오월 달부터 이분이 안 좋은 기운이 들어가서 팔월 달까지만 잘 넘어갔으면 괜찮은데 지금 유월 달에는 멈추는 운, 어, 올 찬바람 불 때까지는 이분은 조금, 어, 조금 자중하고 있어야 될 거예요.
음.
음.
이분이 지금 그 구설로, 음,
보통 여자 아니야. 보통 여자 아니야, 여자.
김은경 혁신위원장이라고 혹시 아세요?
혁신위원장?
네.
김은경? 아니, 어, 지금 무슨 일이 있는 거야?
이분인데 교수.
그걸 얘기해 좀 내가.
어, 이제 시부모를 모셨다. 이렇게,
아, 뭔지 알아. 아, 뭐 시부모를 모시, 십팔 년을 모셨다.
예, 예, 예.
노인 폄하 했다는 사람.
예, 근데 아니다.
응.
이렇게 해갖고 논란이 있는, 음,
어, 알아, 알아. 뉴스 봤어. 노인 펌, 노인 그 폄하 발언을 뭘 했다며. 그래갖고 시부모님은 십팔 년을 뭐 그래갖고 그 노인 뭐 그 무슨 회장님이 막 사진에다가 뺨 때렸다며.
네네. 음, 음, 맞아요.
<laughs> 그건 봤어.
음.
근데 이분, 어, 이분이야?
이분이 원래는 교수 출신이고요.
응.
법을 전공하신 교수.
응.
근데 이제 혁신위원장이 되신 거죠.
응, 응.
근데 이제 이렇게 진술이 상반된 진술이 나오면서 완전 이제 입장이 난처해지신 거죠.
응.
그래서 이분의 운기를 한번 여쭤봤던 거예요.
음, 일단은 제가 치고 들어오는 거는 이 집안이 상문이 상문을 낳는 형국이었거든요. 응? 어, 상문이 상문을 낳는 형국. 또 김은경 씨의 배우자 짜리가 어, 어, 이, 뭐 이혼 같은 거 얼마든지 할 수 있잖아. 근데 그런 건 아니고, 어, 좀 험하게 갔다. 어? 어, 부부의 연이 짧고 부부의 뭐 합은 그다지 좋지 않았다. 응?
음,
어, 여자 보면 아까 뭐 그쵸, 전문직이니까 뭐 교수라며. 그럼 맞죠.
네.
그리고 금전으로도 뭐든 성공했습니다. 이 정도면 굉장히 똑똑해요.
음,
어, 그리고 보통 아니에요. 보통 아닙니다. 어떻게 보면 무섭고 날카로운 면도 있고요. 남한테 잘 굽히지 않고요.
음,
음, 자기 거에 대한 애착이 강합니다. 근데 그 자기 것에 대한 거는 나. 내 자식까지는 내 거예요.
음, 어,
그 외에는 남이 될 수 있죠. 그러니까 성 다른 사람들은 안 믿어요, 잘. 쉽게 말하면. 뭐, 음, 뭐 시댁이나, 응?
어,
자식은 성이 달라도 내 거잖아. 그래서 그런 게 좀 강한 사람?
음,
음, 어, 근데 일단은 저는 남편 말고, 음, 그렇게 오래되지 않으신, 음, 내 목숨 내가 끊는, 어, 망자님이 자꾸, 어, 여기에 있어요.
음, 음,
그런데, 어, 직계기 때문에 이럴 수 있는 거죠. 어, 내 자손, 내 뭐, 어, 연세가 있으니까 손자, 이런 직계가 있기 때문에 머무는 거거든요.
음,
그런 운기를 제가 느낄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조금 그게 더 지금의, 지금 그 발언, 노인 폄하 발언?
네,
어, 그거보다 나는 더 그쪽이 더 강하게 느껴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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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쪽이.
어, 네.
음.
알겠습니다. 선생님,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팩트는 뭐냐면요.
음.
이십 년 전에 남편이 자살을 하고, 네, 그리고 시아버지가 자살하셨대요.
아, 이십 년? 음.
지금 보니까 그렇게 남편 돌아가신 건 이십 년 전, 시아버지는 이제 얼마 전.
이십 년 전이야? 음.
그러니까 선생님께 보이는 그분은 저 같은데, 시아버지.
음.